안녕하세요. 품격 있는 심플 육아의 태니맘입니다. 오늘은 제가 태연이와 함께 그 한국민속촌을 다녀왔어요. 저번 며칠 전에 방문을 했을 때는 저희가 그 체험 위주로 다녀왔다면 오늘은 뭐 계획하진 않았지만 시간이 어떻게 잘 맞물려서 공연을 위주로 저희가 보고 왔습니다. 오늘 저희가 본 공연은요, 저번에도 봤었던 해와 달이 된 오누이였고요. 그리고 그 외줄타기, 그리고 풍물패였어요. 우리가 이제 뭐 태연이가 영어 유치원을 다녔었기 때문에, 그리고 영어도 어렸을 때부터 노출이 되어 있었고, 어떻게 보면은 세계 문화에 대해서는 우리 엄마들이 많이 노출을 시켜줘요. 뭐 미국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일본 여러 가지. 하지만 정작 우리나라 혹은 우리 문화에 대해서는 노출시켜주는 그 빈도수가 좀 적지 않나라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다른 분들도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떻게 보면 엄마들이 좀 더 예쁜 것, 좀 더 모던한 것, 아니면은 좀 더 글로벌한 거에 조금 더 비중을 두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은 저만 하나요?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요, 태훈이와 함께 그 오늘 민속촌을 다녀왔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 책을 노출을 좀 시켜줬어요. 이 책은 여원미디어의 탄탄 우리문화라는 책입니다. 여원미디어 탄탄 우리문화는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그 전래동화가 있잖아요. 전래동화만으로도 그 우리나라 문화에 대해서 노출을 시켜줄 수 있다, 그걸로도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그거는 조금 이제 아기 때일 수 있고요. 이제 5세 정도 이상이 된다라고 한다면 어떤 부분에 대해서 뭐 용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리고 뭐 여러분들이 뭐 제가 아까부터 말씀드리는 문화적인 부분, 사실은 민속촌 같은 곳이나 특별한 곳을 가야지만 우리가 우리 문화에 대해서 뭐 경복궁 이런 데를 가야 우리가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정하고 우리나라 문화에 대해서 만든 책, 여원미디어 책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하려고 해요. 사실 이제 요 책만 가지고 소개를 하는 것은 전체적으로 따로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할 예정이고요. 요 책, 제가 사실은 이 책을 몇 개월 전에 구매를 했지만, 요 책을 전체적으로 다 열어보고 아이에게, 태연이에게 읽어주지는 않았어요. 왜냐면은 안에 있는 용어도 그렇고 어렵지는 않지만 저에게도 노출이 많이 되어 있는 단어가 아니기 때문에 읽어줄 때 사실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요? 과속방지턱 같은 느낌? 약간 가다가 이렇게 뭔가 울컹하는 그런 부드럽지 않은 느낌은 있어요. 왜냐면 스토리 때문이 아니라 용어나 뭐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익숙치 않아서.
하지만 이제 오늘 다녀왔고 경험 때문에 덕분에 한번 펼쳐봤는데, 역시나 앞으로는 좀 자주 열어보게 되지 않을까라는 확신이 들면서 펼쳐봅니다. 전래동화와는 굉장히 달라요. 전래동화는 이야기고요. 이거는 이야기와 함께 용어가 정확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문화에 대해서. 여기 보시면은요. 오늘 저도 이 내용이 있는지 몰랐는데 오늘 태연이하고 봤었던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풍물패가 옵니다. 이 덕이라는 친구가 사실은 주연이자 조연이자 주연이자 주조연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요런 것들 사실 우리가 학창 시절 때는 이런 용어들을 배우지만 크면서 노출되는 빈도가 약하기 때문에 많이 그냥 가물가물하죠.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되는지 태연이에게 제가 죄송해요. 무지한 건가요? 정확하게 제가 말 못 해줬는데 상모라고 여기 이제 나오죠. 그리고 꽹과리를 치는 상쇠 아저씨 말에 이런 것들. 그리고 그 공연을 보면은 요 접시 같은 걸로 뱅글뱅글 돌고 공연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정말로 담뱃대로 그리고 또 다른 스틱으로 이렇게 같이 연결했다가 따로 했다가 이런 이제 그 공연을 하시는데 여기 그대로 그 내용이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빙글빙글 도는 건 상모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나무 막대기에서 담뱃대로 던졌다 받았다. 버나잡이 아저씨가 버나 돌리는 걸 보고 아이들은 너도 나도 부엌에서 채반을 가져왔습니다. 라고 합니다. 이분을 버나잡이라고 한대요. 여러분들은 혹시 아셨나요? 저는 몰랐어요. 이분을 버나잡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거를 버나라고 한답니다. 요런 것들 정말 알지 못했어요. <laughs> 네. 요런 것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여기 외줄타기 아저씨인데 잘하면 살판이요 못하면 죽을 판이다 라면서 이제 이야기를 해요. 근데 외줄타기를 하시는 분께서 그 민속촌에서 외줄타기를 하시는 분이 전수 받으신 분이래요. 제가 자세히 듣진 않았지만 그분께서 그 얘기를 자주 하거든요. 아유, 이번에는 잘하면 뭐고 못하면은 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태연이가 그 부분을 기억을 하고 있더라고요. 하면서 요 부분도 같이 태연이하고 그 실제로 봤던 것들을 그림으로 보면서 또 글로도 또 들으면서 참 이야기를 알콩달콩 재밌게 했어요. 여기에 보시면은 덕이가 이 줄 타는 모습을 보게 되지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저씨는 줄을 타는 얼음산이였던 모양입니다. 우리 이제 줄 타는 아저씨라고 이제 얘기를 태연이에게 했었는데 이분은 얼음산이라고 이야기를 한대요. 그래서 얼음산이는 왔다 갔다 앉았다 일어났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공연을 가면 그냥 보는 게 아니라 그 공연 녹화도 하고 사진을 찍잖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풍물패도 그렇고 이 줄타기 공연도 다 사진도 찍고 동영상도 촬영을 해놨었기 때문에 태연이하고 이 모습이 나오는 이 그림이 나올 때마다 그 동영상 촬영했던 것도 틀고, 그리고 태연이가 또 그 봤던 거, 태연이 입장에서 또 기억났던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또 서로 이야기하면서 너무너무 재미있었어요. 이 책 봤을 때. 그리고 갑자기 툭 떨어졌다, 어이쿠, 이런 것들, 다시 하늘로 솟아올랐다, 이런 것들, 저희들이 거기서 공연으로 봤었던 그런 부분들이나, 이거는 저희가 못 봤어요. 그래서 그냥 얘는 그냥 이야기로 책을 읽어주기는 했지만, 결국 이 덕이는 어름산이가 되고 싶어서 이 풍물패를 따라서 떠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20년이 지나게 돼요. 20년이 지나고 나라에서 유명한 남사당을 불렀습니다. 최고의 어름산이를 위해 경복궁 앞 넓은 마당에 줄이 메어졌습니다. 어름산이가 줄을 타고 있습니다. 하늘 위에서 부채가 촤르륵 펼쳐졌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덕이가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하는데 이게 착 펼쳐지면서 덕이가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라는 모습을 볼 때 태연이가 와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태연이 나중에 뭐가 되고 싶어 이런 이야기도 했어요. 근데 엄마의 희망과 아이의 희망은 다르듯이 우리 태연이의 장래 희망은 택배 아저씨랍니다. 네. <laughs> 소방관 아저씨, 택배 아저씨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뒤쪽에 보시면은 어느 책이나 그렇듯 그 책에 대한 또 사실, 사진, 그리고 인포메이션, 정보 같은 것들이 이렇게 나와 있지요. 그래서 풍물놀이, 버나, 살판, 덧매기, 얼음 이런 식으로 이야기들이 나오고요. 여기에 보시면 여원미디어에 또 다른 융합을 할 수 있는 그런 책들도 추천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그레이트북스나 아람북스도 마찬가지로 이런 것도 요즘에는 융합 독서를 많이 강조하니까 이런 것들 많이 포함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 한 권을 가지고 제가 찍은 동영상도 보고 그리고 요거 같이 책도 보고 이야기도 하고 하면서 너무너무 재미있는 시간 보냈고, 거기다 플러스 그레이트북스의 해와 달이 된 오누이 그 전래동화 이야기지요. 그래서 요 전래동화 이야기 또 저번 이거 그 전에도 봤던 건데 그저께 그 민속촌 갔을 때 갔다 와서 또 보고 오늘 또 보고 봐도 봐도 계속 보고, 그죠? 애들은 봐도 봐도 볼 때마다 다른가 봐요. 그리고 그림을 봤는데 거기 공연에서 봤던 거랑 좀 달라. 그러면 엄마 거기선 그랬는데 여기서는 이렇고 어쩌고저쩌고 막 또 그런 얘기를 해요. 다 들어줘야 되고 대답도 해줘야 되고, 그죠? 아마 다음번에 가게 되면 11월 25일인가 그때까지 할 거라고 봤기 때문에 갈 때마다 아마 보게 될 것 같아요. 그 공연을. 그럴 때마다 이걸 또 보게 되겠지요. 그죠? 그래서 오늘 저는 이제 이 책과 이 두 가지 책을 다른 것들보다 더 재미있게 좀 읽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또 이런 책이 있다는 것 소개도 해드리고 또 민속촌이라는 곳이 참 소소하게 그리고 쏠쏠이 재미있다 말씀도 드리고, 또 한 가지는 세계 문화도 참 좋지만 우리나라 문화도 조금 더 의도적으로 노출을 시켜주는 빈도를 좀 더 높여보심이 어떨까 하는 당부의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저에게도 당부를 합니다. <laughs> 네. 그럼 오늘 품격 있는 심플 육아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다시 또 유익한, 다음번에는요. 저번엔 5세 아이 책 읽어주는 방법 중에 하나 했잖아요. 다음번엔 3세, 4세 아이 책 읽어주는 방법 중에 한 가지 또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경험에 비추은 거기 때문에 그렇게 스페셜하진 않아요. 특별하진 않아요. 그래도 공유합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 태니맘이었습니다.